돼지고기 저 콩나물 볶음을 할 건데요. 이제 돼지고기는 오늘 이거 저 대패 삼겹살로 준비를 했습니다. 뭐 돼지고기는 다른 걸로 준비를 해도 되고요. 소고기를 해도 되고 고기는 아무거나 사-, 해도 상관이 없고요. 집에 있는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중요한 거는요, 이제 콩나물을 생걸로 하는 게 아니고요. 삶아서 합니다. 삶아서 해야만이 여기 나중에 볶을 때 쉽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른 재료를 준비하기 전에 먼저 콩나물을 얹어 놓고 다른 재료를 준비할게요. 이 콩나물을 삶을 때는요, 이제 끓는 물에 데치는 방법이 있고요, 뚜껑을 덮고 삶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이제 콩나물 삶을 때는 소금을 넣으면 안 됩니다. 소금을 넣으면 콩나물이 축 처지거든요. 소금은 안 넣고요, 그대로 삶습니다. 저는 오늘 데치는 방법을 안 하고 뚜껑을 덮고 삶는 방법을 합니다. 아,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. 돼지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요. 이제 맛술이 좀 들어가면 좋습니다. 한 두 스푼 정도 들어갈게요. 이제 맛술이 없으면 소주를 사용해도 됩니다. 진간장도 한 두 스푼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도 한 두 스푼 들어가고요. 다진 마늘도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. 고추장 좀 크게 한 숟가락 들어가고요. 이 굴소스도 한 스푼 들어가요. 이렇게 하면 양념장은 완성되었습니다. 팬에 먼저 파기름을 내줄게요.
마늘도 같이 넣어서 볶습니다. 파기름이 완전히 올라오면은요, 이때 고기를 넣습니다. 고기를 완전히 익혀줘야 돼요. 그냥 먹을 수 있을 만큼 익혀줘야 됩니다. 고기를요 완전히 익혀줘야 되고요. 이 국물이 줄어들 때까지 구워줘야 됩니다. 그런데 이제 고기에 밑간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. 이제 설탕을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설탕 한 스푼 들어가고 후추를, 후추도 좀 넉넉히 들어갑니다. 고기가 다 익어가는데요. 다 익으면은 이럴 때 이제 버섯을 넣어서 익혀줄게요. 콩나물이 이렇게 아삭하게 삶아졌거든요. 뜨거운 상태로 그대로 였습니다. 예, 뜨거운 상태로 이대로 콩나물을 넣습니다. 고기도 익었고 콩나물도 익었기 때문에요. 이제 양념을 잘 버무리면 됩니다. 콩나물을요 안 익히고 시작을 하면은요, 생걸을 하면은요, 이 익힐 동안에 수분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. 맛이 없어 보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콩나물을 익혀서 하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에 이제 양파랑 썰어 놓은 고추도 같이 넣습니다.
불은 계속 센 불로 유지를 해주세요. 다 될 때까지요. 센 불로 유지를 해줘가지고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 또 이거 돼지고기 콩나물 볶음을 완성하였습니다.